안녕하십니까. 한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일 좀 보다가 시간이 좀 붕 떠서 한 30분 붕 떴어요. 그래서 할 일 없을 때는 이렇게 유튜브 <laughs> 찍는 게, 유튜브 찍고 편집하고 하면 시간 잘 갑니다. 오늘의 주제는 베트남 여자 국제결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제가 얼마 전에 구독자분을 만났어요. 다낭에 오셨더라고. 그래서 뭐 얘기 저 얘기 많이 해봤습니다. 근데 그분이 되게 국제결혼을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. 그분하고 이런저런 이야기 해보니까 이분은 뭐 모자란 게 하나도 없어요. 뭐 몇 년 전에 장사하셔갖고 돈도 많이 벌어놨고, 키도 작은 것도 아니고 살이 찐 것도 아니고 외모도 준수해요. 그래서 아니 그러면 아니 사장님은 이렇게 봤을 때 전혀 뭐 문제가 될 게 없는데 한국분이랑 결혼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그래 할 수는 있는데 자기는 출산이 너무 하고 싶어서, 그러니까 한국 여자, 그러니까 자기랑 비슷한 나이대를 만나야 되니까, 제 생각으로 30대 후반이니까 30대 같은 30대 후반 한국 여자를 만나면 그 출산에 대한 그 고민이 좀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네 생각을 했지요. 그분을 통해서 알게 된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한국에 밴드가 있던데 그 베트남 여자들 프로필만 보여주는데 가입비가 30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30만 원짜리 귀한 정보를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. 와, 씨, 이거를 30만 원 주고 열람을 해야 된다고? 아, 30만 원, 진짜 30만 원 이거 일단은 그 업체 사장님 입장에서는 야, 이런 정보로 야 1인당 30만 원씩 버는 거면 이거 대박이다, 대박 많이 버는 거고. 근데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오죽하면 30만 원 주고 그걸 열람을 할까. 아, 그렇죠. 원래 장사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수요가 많으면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딸리면 당연히 가격이 비싸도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공급이 막 엄청나, 막 정보가 엄청나면 사람들도 그거 정보를 30만 원 주고 안 사겠지요. 그래서 오늘 하여튼 제가 느끼는 거는 그렇습니다. 아, 꼭 그 국제결혼이더라도 뭐 제가 국제결혼에 대해서 뭐 단점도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이런저런 얘기하지만 출산으로 또 가면 제가 반대를 못 하겠어요. 저는 출산을 생각 안 하고 결혼한 사람이라 갖고, 그리고 아직은 출산할 생각도 없고, 사실은 저 매국노입니다. 지금은 출산을 많이 해야 애국자 아닙니까? <laughs> 한 가구당 한 2명, 3명, 4명씩 쑥쑥 낳아줘야 지금은 이제 애국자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치면 저는 뭐 매국노긴 한데 아닙니다. 그 완전 매국노는 아니에요. 그 한국에 2명 낳아놨어요. 많이 컸습니다. 이제 첫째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이나 됐어요. 최근에 한국 가서 만났는데, 야, 이제 애기가 아니야. 이제 대화 수준이 저랑 똑같아졌어요. 둘째는 아직 어려서 저랑 대화는 아직 안 되고, 첫째는 대화 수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매국노 아닙니다. <laughs> 그래서 국제결혼, 아이 뭐 도와드리고 싶어도 제가 저 인맥도 많이 없어요. 최근에 저기 한 분 소개해드리긴 했어요. 잘 됐는지는 제가 확인 안 했어요. 그냥 알아서 연락 오시겠지.
뭐 그거 말고는 뭐 없는데, 국제결혼 30만원 그게 너무 저는 깜짝 놀라서 아이고 그 정도 좀 정보면 나도 하겠는데 라는 생각도 들었다가도 <laughs> 귀찮아서 못하겠는데 <laughs> 아니 저만 이렇게 충격받았는 건가? 제가 너무 오버하는 건가? 오버했으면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